샷. 조금 더.
이번에 좀 때린다고 때려도
예, 그러니까 조금만 더 때리는 것 같아. 반장님 뭐 미워하는 게 별로 없으신가 봐. 밑에까지. 여긴 살짝 그 사람 있는 데 보고. 더 당겨.
어, 당겼다.
방향이 틀렸잖아.
이렇게 섰죠. 이렇게 섰죠.
그렇지.
막 내려간다, 내려간다.
그렇지. 하나 쳐봐. 왜냐하면 백스윙 할 때는 빈스윙 할 때 분명 어깨 회전을 이렇게 했거든. 본스윙 할 때는 채만 들었다가 내려서 쳐버린단 말이야. 어깨를 하나도 안 돌고.
잘 못 갈 것 같은 두려움이 많아.
못 가는 게 아니야.
아니야. 그래도 과감하게 왼쪽 어깨를 딱 붙여가지고 어깨를 돌려줘야 돼. 어깨를. 채를 들라는 게 아니라 어깨를 돌려야 돼.
그렇지.
그래요.
이렇게 치는 거야, 이렇게 치는 거야.
어. 지금처럼 치는 거야, 이렇게. 예.
그래서 이렇게 쳐야 되는 거예요?
오케이, 오케이. Good이야.